걱정들 마. 떨어지면 이 퓨즈가 잡아줄.
좋아하시는군요.
이 새끼 왜 피주야, 근데?
멋지군.
여기 착륙하지.
네가 하라며.
내가 점프 마스터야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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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우!
진짜 비호감이다. <laughs>
신난다. <laughs>
내린다.
난다. 맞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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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이.
팝콘이나 먹어라.
이 새끼 어디가? 공중에서 한 대?
<laughs> 특히 말하는 꼬라지 마. 공중에서 안 돼. <laughs>
야 빨리 죽여.
부착. <laughs>
몇 층인데, 얘들아.
하나 다운이요.
아씨, 아씨 너무 많아 애들.
야, 둘 다운. <laughs>
아,
에라이, 너 이거 좀 먹어라. 안녕하세요. 자,
얘들아, 내가 막고 있어. 나 살려줘. 살리면 캐리.
빨리 나 살려줘.
다 살려달래.
살리면 캐리. 아니, 왜 자꾸 열리는 거야? 이 미친 게임 아니야. <laughs> 내 시체가 막고 있다.
살려줘.
야, 어디가? 아니, 잭스!
오 뭐야?
아니, 믿고 있었다, 진짜.
<laughs> 내 킬로그 봐.
잭슨밖에 없다. 컷.
내 주먹 데미지 궁금한 사람.
역시 불꽃 같은 남자.
170.
<laughs>
미스터 퓨즈.